구약성경 1014면에 있는 이사야 40장 6절에서 8절 말씀 앞에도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 말씀에 은혜 되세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자꾸 인사라고 하니까 쑥스럽죠. 네. 그래도 한 번만 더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감사절이니까 계셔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셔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옆에 분들에게 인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네. 하나님께도 감사하지만 우리 같이 있는 분들도 얼마나 감사해요. 혼자 있으면 우리가 얼마나 외로운데 또 함께 한다는 거는 참 귀한 일이죠. 여러분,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감사에 대해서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감사하면서 살고 있나요? 그렇습니까? 네. 성경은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감사하라고 하냐면은 모든 일에 감사를 하래요. 여러분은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할지 제가 한번 다 물어보고 싶은데, 어떤 분은 그럴 거예요. 감사한 일이 있어야 감사하지. 나는 감사한 일도 없는데, 이런 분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당연한 걸 왜 감사해? 아까 우리가 불렀던 그 찬송처럼 당연한데 <laughs> 왜 내가 그걸 감사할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성경이 말씀하는 감사가 무엇을 감사하는 것인지, 오늘 이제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 감사인 거예요. 감사하라고 하는데 도대체 뭘 <laughs> 감사해야 되나, 그거를 한번 좀 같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고사성어 중에 세옹지마라고 하는 고사성어가 있어요. 인생지사 세옹지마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이, 저 세옹지마라고 하는 말의 이제 그 직접적인 뜻은 변방에 사는 어느 노인의 말에 대한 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사가 꼭 저거와 비슷하다. 그 변방에 사는 어떤 노인이 키우던 그 말 때문에 일어난 그 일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아시는 분이 있지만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 그거예요. 국경지대 변방에 어떤 노인이 말을 한 마리를 키우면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말이 집이 답답했는지 나가버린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애지중지 키우던 <laughs> 말이 없어지니까 참 마음이 허전하겠어요. 그런데 이 노인은 표현을 하지 않았는데 그 마을 사람들이 노인한테 막 그러는 거예요. 말이 나갔으니 얼마나 상심이 크시겠습니까? 참으로 안 됐습니다. 안 됐네요, 안 됐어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노인이 덤덤하게 말하는 거예요. 글쎄, 이 일이 어떻게 복이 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이 오히려 잘된 일이 될지 어떻게 알겠냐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얼마 후에 그 집을 나갔던 이 말이 다시 집에 돌아오는 일이 생겨요. 그런데 혼자 돌아온 게 아니라 밖에 있었던 떠돌이 말들을 다 같이 데리고 들어온 거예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또 난리인 거예요. 노인은 이제 가만히 있는데 동네 사람들이 아주 그냥 난리가 난 거죠. 이런 복된 일이 있나 그러면서 노인장 축하드립니다 막 그러는 거죠. 근데 또 노인은 이렇게 덤덤하게 말하는 거예요. 글쎄, 이 일이 또 재앙이 되게 될지 어떻게 알겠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말이 데리고 온 그 밖에 떠돌던 말들 중에 굉장히 좋아 보이는 말이 하나 있었던지 그 아들이 그 말을 골라가지고 타고 다닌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밖에서 놀던 말이니까 뛸 때 얼마나 잘 뛰겠어요. 그래서 이 아들이 그 말을 타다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크게 다치게 됩니다. 이 다리 뼈가 부러져서 다리를 저는 사람이 되게 된 거예요. 그러니 마을 사람들이 또 와가지고 아이고, 아드님이 다쳤으니 얼마나 상심이 크겠습니까? 참 안 됐습니다 그러는 거죠. 근데 노인은 또 뭐라 그래요? 글쎄, 이 일이 어떻게 복이 될지 어떻게 알겠소, 그렇게 담담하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진짜로 얼마 뒤에 옆에 나라가 군대를 일으켜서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을에서도 많은 젊은이들이 징병이 되어가지고 이제 전쟁에 나가게 되었고 다치거나 죽는 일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노인의 아들은 다리를 절기 때문에 징집에서 면제가 되었고 무사히 그 시기를 지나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말해주는 바가 뭡니까? 인생의 길흉화복이 그 자체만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으므로 좋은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너무 기뻐하지도 말고 안 좋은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도 너무 슬퍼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또 한편으로는 감사한 일이 아닌 것 같은데 그게 참 감사한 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보통 어떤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말하기도 하잖아요. 뭐 다쳤을 때, 아, 더 안 다친 게 얼마나 감사한 거야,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어떤 손해를 봤을 때, 아, 더 크게 손해를 볼 수도 있었는데 이 정도만 손해 본 것만 해도 너무나 감사하지. 그러면서 여러분, 이 세옹지마가 말하는 것처럼 그게 오히려 복이 될지 모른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제가 15년쯤에 이 세옹지마의 이야기를 어떤 설교에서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설교를 들으신 분 중에 어느 분이 설교의 다른 내용은 다 잊어버리고 이 세옹지마의 감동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 세옹지마의 자세로 살아가시겠다라고 저한테 이제 결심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laughs> 말씀드렸어요. 성도님, 핵심은 그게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요. 그러면서 그 핵심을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처음부터 명확하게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이 이야기는 인간 세상에서는 매우 도움이 되는 이야기는 맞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살아가면 정말 마음이 편하게 되고 나름대로 행복을 찾아가는 인생이 됩니다. 그러나 이 세옹지마가 말하는 바와 성경이 말하는 바는 다른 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슷한 점이 있는데 성경이 말씀하는 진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냐면은 잘됨의 기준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옹지마가 말하는 잘됨은 눈으로 보기에 잘되는 것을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세상 사람들이 잘된다고 생각하는 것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잘됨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요. 보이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살아가면은 결국은 망한다 이거예요. 망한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들의 풀과 들의 꽃과 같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말해줘요. 그러니까 뭉뚱그려서 희미하게 애매하게 말하지 않고 아주 적나라하게 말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6절에 보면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십니까? 아픈 분도 있고, 나는 운동을 해서 건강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죠. 나름대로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성취한 인생을 살아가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냐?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풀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돈을 버셨습니까? 제 주변에 돈 번 분들이 있어요. 너무나 많이 벌어서 어떻게 쓸지 모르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가끔 나한테 좀 버리라고 제가 말을 하는데 안 버리더라고요. 여러분 권력이 있습니까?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나름대로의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까? 나름대로의 멋을 막 누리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침에 음악을 들으면서 커피를 마시면서 아, 나는 행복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금방 없어지는 들꽃과 같대요. 그러기에 눈에 보이는 것으로 잘 되는 기준을 두면 그 인생은 허무한 것으로 끝나는 인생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저 보이는 저 들풀과 들꽃 같은 인생이라는 것이 느껴지십니까? 아니 뭐 그렇게 살다가 가는 거 아니겠어요? 라고 생각하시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분명한 진리가 있습니다. 7절에 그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그래요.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무슨 말이냐면은 인간의 힘과 아름다움은, 때로는 우리가 인간이 아름답고 힘이 있잖아요. 지혜가 있잖아요. 그러나 그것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기운 앞에서는 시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허용한 만큼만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노력을 해서 무언가를 얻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허용하지 않으면은 그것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여기 테니스 치는 분들이 <laughs> 와 계신데 테니스도 열심히 노력하면은 실력이 늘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것마저도 내가 생각하기로는 내가 노력을 해서 이만큼 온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허용이 없으면 그렇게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엇을 말씀하냐면 우리 위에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그냥 자연 법칙대로 알아서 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것을 움직이고 붙들고 계신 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하나 아주 중요한 거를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여러분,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도는 것을 뭐라고 하죠? 공전이라고 합니다. 그죠? 공전입니다. 지구가 자체적으로 도는 거는 자전이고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거는 공전이라고 그래요. 근데 지구가 태양 주위를 1년에 몇 번 돌죠? 혹시 10번 돈다고, 12번 돈다고 <laughs> 아시는 분 있습니까? 한 번 돕니다. 근데 우리는 1년에 한 번 도니까 지구가 매우 천천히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이 움직이는 속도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입니다. 그 속도가 얼마냐면은 평균 초속 30km예요. 실감이 안 되시죠? 초속 30km가 얼마큼인지. 그러니까 눈 한 번 감았다 뜨면 우리가 지금 이곳에서 저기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가는 거예요. 눈을 한번 깜빡 하는 순간, 순간 이동이죠. 그러니까 거의 순간 이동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속으로 말하자면 얼마큼 되는 거냐면 10만 7천 킬로미터예요. 시속. 이것도 감이 안 오시잖아요. 우리는 보통 뭐 시속 100km, 200km. 제가 예전에 중국에 강의하러 갔다가 아마도 정저우였던 것 같아요. 정저우에서 이제 강의를 마치고 공항으로 가야 되는데 대략 한 1시간 반 정도 공항까지 걸린대요, 거기서. 근데 이 운전하는 분이 바로 안 가요. 가자고 그래도 안 가요. 저, 목사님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물론 이제 그분은 <laughs> 한국말을 못하고 중국말로 한 거예요. 통역을 받은 거예요. 이분이 좀 여유 있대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너무 촉박한데 여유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가자고 한 시간에 <laughs> 차를 탔는데 제가 조수석에 탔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브레이크를 제 발로, 조수석에는 브레이크 없잖아요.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었습니다, 제가. 왜요? 거의 200km로 달려요, 200km. 그래서 제가 처음 그때 200km를 달리는 차를 타봤어요. 제가 아마 운전했으면은 저도 이제 180까지도 놔본 적은 있는데 옆에서 200km로 운전하는 거를 타보니까 그 속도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여기 지금 200km도 그런데 시속 200km인데 이 지구가 공전할 때의 시속은 10만 7천 km라니까요. 여러분, 빠르게 나르는 그 전투기들이 보통 마하 3 정도의 속도로 달립니다. 소리는 1초에 340m를 가요. 그러니까 이 마하 3이라고 하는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를 알겠죠. 그런데 시속 10만 7천 km는 마하로 따지자면은 몇 마하가 되냐면은 88마하가 돼요. 별로 안 놀라시네요. 저는 이걸 보고, 여러분, 지금 우리는 마하 88마일의 마하 88의 속도로 시속 10만 7천 킬로미터, 초속 30km의 속도로 우리는 지금 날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속도를 느끼지 못하는 엄청난 질서 속에 우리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질서는 아무리 오랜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생기는 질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시간이 지나면 이런 질서가 생기고 우리 같은 이런 존재가 생겼다라고 생각하지만 이 세상을 창조하고 붙들고 계신 분이 계심을 사실 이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짐작할 수가 있어요. 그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에게 이 세상에서의 삶은 유한하도록 제한하셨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죽으면 끝나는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혼은 없어지지가 않아요. 다시 몸을 입고 영원한 심판대에 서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다음 구절에 집중해야만 합니다. 우리 같이 40장 8절 읽어볼까요? 인생은 풀과 꽃처럼 시드는 때를 만나지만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합니다. 제가 다시 번역을 한 거예요. 이 이사야 40장 8절 말씀은 성광교회 예배당 입구 쪽에 보면 주차장 쪽에 보시면은 그 벽에 붙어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허무한 인생이 어떻게 하면은 의미 있는 인생으로 바뀌어주는지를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것이 잘됨이 기준이 되면, 그리고 그 감사함으로 살게 되면 인생은 허무한 인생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나 그 허무함을 참된 의미로 바꿔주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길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는 겁니다. 이 만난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읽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서 살아 움직이는 것을 만나는 것이죠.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가 이제까지는 눈으로 보이는 것만 봤는데 이제는 눈으로 볼 수 없었던 것들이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눈으로 보이는 것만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말씀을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까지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허무한 인생이 영원히 의미 있는 인생이 되게 되고, 영원한 삶이 무엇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것은 다른 면으로 말하자면 창조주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이고, 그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삶이 되게 된다는 겁니다. 이 성경책에 나오는 인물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인물들 중에 눈으로 보이는 삶을 살다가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으로 살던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180도 바뀐 사람이 한 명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바울이 180도 인생이 바뀐 다음에 참 고생을 많이 해요. 근데 그 고생하는 게 이전에 자기가 떵떵거리며 잘난 대로 살던 것과는 도저히 비교되지 않게 기쁘다는 것을 그가 늘 고백하게 돼요. 사도행전 26장에 보면은 이런 장면이 나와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울이 대답했습니다. 짧은 시간이든 긴 시간이든 왕뿐만 아니라 지금 제 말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결박된 것을 말고는 저처럼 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로 그가 감옥에 갇히고 결박을 당했는데 감사하기 쉽지 않잖아요. 기뻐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나 이 바울은 말씀을 만났기 때문에 다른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지금 그가 이게 잡힌 자리에서 로마 총독과 그리고 로마가 인정한 그 아그립바 왕 앞에 이제 서게 되는데, 결박당한 상태에서도 그 말씀을 전해요. 그러니까 이 아그립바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왕이 이제 바울에게 물어요. 야, 네가 짧은 시간에 나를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냐? 그랬더니 바울이 대답하는 거예요. 짧든 길든 왕뿐만 아니라 지금 제 말을 듣고 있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제가 묶여 있는 것 말고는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결박된 것, 묶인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여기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다 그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니까 그것을 배려하면서 한 말이에요. 사실 바울은 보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사실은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내가 묶여 있는 것 같지만 묶여 있는 것은 여러분들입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인간은, 우리는 여러분도 지금 묶여 있지는 않잖아요. 그러나 실제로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여러분이 묶여 있다는 게 보이는 거예요. 인간은 자기 중심성으로 묶여 있어요. 자기의 욕심으로 묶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감사할 것을 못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몸과 마음이 아프고 어려운 일로 힘드십니까? 감사가 있어야 감사를 하지, 그런 생각이 듭니까? 나름대로 잘하고 계셔서 만족을 하고 계십니까? 아, 당연한 것을 내가 왜 감사해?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나 이 사도행전 26장에 나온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진짜로 묶여 있는 것을 보라고. 진짜 고통스러운 게 무엇인지를 보라고. 진짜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이 진리의 말씀을 만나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그 진리 때문에 눈이 열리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보던 것과는 다른 차원을 보는 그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허무한 인생이 참된 생명과 진리로 가득 찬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참으로 감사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는 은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계시다는 것, 나의 인생 하나하나를 책임지고 지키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을 보는 은혜, 그것을 감사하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가 301장 2절의 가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몸도 맘도 연약하나. 우린 사실 약하죠. 겉으로 보기에는 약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이지 않는 그 새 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새 힘을 물붓듯이 부으시는 그 은혜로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은 참 사랑이 없는 면도 많이 있죠. 험한 산길을 헤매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분을 바라보는 감사가 넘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보면서 우리 같이 찬송했으면 좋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 다시 한번 몸도 맘도 연약하나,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온 세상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 그 모든 사랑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감겨진 눈이 떠지게 하여 주셔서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하여 주시고, 허무한 인생이 참된 의미로 생명으로 가득 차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인간적 눈으로는 좋지 않아 보이는 상황에서도 새 힘을 주시며 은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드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것이 감사로 가득 찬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참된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참된 진리를 만남으로 참된 감사를 누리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는 모든 방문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